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역삼각함수 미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가보자. 자, 첫 번째는 바로 이거다. y는 arcsin x. 자, 이 친구의 범위는 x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고 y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부터 이분의 파이까지다. 이해됐지? 자, 그럼 y equal 그러면 arcsin x를 우리가 뭘로 바꿀 수가 있어요? 바로 x는 sin y로 바꿀 수가 있겠지. x는 sin y. 자, 여기서 음함수 미분을 갖다 적용한다. 음함수 미분은 바로 일은 x에 대해서 미분하면 x는 일이 될 것이고 sin y를 음함수 미분하면은 그냥 미분해서 cosine y, 그 다음에는 dy dx가 붙겠지. 자, 그러면서 dy dx는 바로 뭐가 돼야 돼? 코사인 y분의 일로 나온다. 이해지? 자, 여기서 바로 sin 제곱 y 플러스 코사인 제곱 y는 일이 될 것이고, 그럼 코사인 제곱 y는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y가 돼야 되겠지. 자, 그 다음 코사인 y는 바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일 빼기 사인 제곱 y가 돼야, 돼야 되거든. 근데 여기서 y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부터 이분의 파이까지라고 했으니까, 자, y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부터 이분의 파이까지다 라는 뜻은 코사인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진다고 하는 거야? 바로 이렇게 그려지지 않겠냐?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여기는 일이 나와야 되겠지. 이해지? 그러면은 아, therefore 코사인 y는 결론적으로 루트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y가 되면 되지 않겠냐? 그치? 자, 여기다가 집어넣어. 집어넣어 버리면은 루트 일 빼기 사인 제곱 y분의 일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 맞지? 자, 그 다음에는 x가 sin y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 sin y 대신에 x를 넣어주면 어떻게 될까? 자, 그러면 최종적으로 이렇게 나온다. Y equal arcsin x를 미분을 하게 되면은 바로 루트 일 마이너스 x 제곱분의 일 이렇게 나오게 되거든? 자, 그 다음 여기 있는 이 x의 범위도 중요하다. x의 범위는 무조건 이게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고 일보다 작다 이렇게 돼야 되거든. 왜? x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정의가 되기 때문에 이 마이너스 일과 일이 맨 끝점이기 때문에 그 맨 끝점에서 한쪽 부분만 존재하지, 그 반대쪽 부분에서는 그 미분계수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등호를 빼는 거예요. 다른 말로 좌미분계수가 존재하면은 우미분계수가 존재하지 않고 우미분계수가 존재하면은 좌미분계수가 존재하지 않는다. 뭐 이런 느낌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역삼각함수 미분 첫 번째 arcsin 미분했을 때입니다. 자, 다음은 arccosine 미분했을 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rccosine 한번 미분해 봅시다. 자, y equal 그럼 arccosine x. 자, 이 친구의 이 친구는 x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그럼 y가 영부터 파이까지 이렇게 정의가 되겠지. 자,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바로 x는 코사인 y로 바꿀 수가 있을 것이며, 음함수 미분한다. 일은 코사인을 음함수 미분 마이너스 사인 y, 그냥 미분하면은 이렇게 거기다가 dy dx 붙여주고, 그리고 dy dx는 마이너스 sin y분의 일 이렇게 나오게 되거든? 그치? 자, 얘도 마찬가지다. 어떻게? 자, sin 제곱 y 플러스 코사인 제곱 y가 일이기 때문에 아, sin 제곱 y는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y 이렇게 나오겠지. 그러면은 sin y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일 빼기 코사인 제곱 y 이렇게 나오게 된다. 이거 이해됐지? 이거 이해됐는데, 자, 여기서 영, y가 영부터 파이까지네. 그럼 sin y는 무조건 영 또는 양수다라고 아실 겁니다. 왜? sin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여기가 영, 여기가 x, 여기가 y, 그럼 여기가 파이기 때문에 아, y equal sin x는 영부터 파이까지는 양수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therefore, 그러므로 sin y는 루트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y가 되는 겁니다. 자, 따라서 마이너스 루트 일 빼기 코사인 제곱 y분의 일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코사인 y가 x라고 했기 때문에 아 얘를 x로 집어넣어. 자, 그러면은 아주 아름답게 y는 arc cosine x의 경우에는 미분을 하게 된다면은 y prime은 마이너스 루트 일 마이너스 x 제곱분의 일 이렇게 나오게 된다 이거지. 단 이때 이 원래 아크 코사인에서 x 범위엔 등호가 포함되어 있으면은 바로 이 미분했을 경우에는 등호를 뺀 범위가 이렇게 지정이 되어야 됩니다. 왜? 왜 그럴까? 바로 이 맨 끝점에서는 바로 한쪽 미분계수만 존재하기 때문에 좌미분계수가 존재하면은 우미분계수가 없고 우미분계수가 존재하면 좌미분계수가 없다 이런 거예요. 뭐 대충 이런 거야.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있으면은 A라 잡고 B라 잡고, 자, 이, 얘를 함수 에프엑스다라고 한다면은, 자, 여점에서는 우미분계수가 존재하겠지. 그래서 F'의 A에 플러스가 존재할 것이고, 여기는 F'의 B에 마이너스, B에 대해서 좌미분계수가 존재해야 되고, 그다음 이쪽은 우미분계수가 존재해야 되겠지, A는. 그러면은 F'의 A의 좌미분계수가 있어 없어? 없지? 그럼 이 친구는 F'의 B의 우미분계수가 있어 없어? 없지? 그래서 그런 거야. 그래서 등호는 뺀다고. 뭐 이런 느낌이야. 알겠죠? 자, 다음은 바로 아크 탄젠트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y equal 아크 탄젠트 x 한번 보자. 자, 이 친구는 x의 범위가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부터 무한대까지 일단 하나 보겠고요. 그러니까 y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와 이분의 파이 사이라는 거를 알 수가 있죠. 자, 그랬을 때 y equal arc 탄젠트 x는 바로 어떻게 넣을 수가 있습니까? 라고 하시면은 얘도 마찬가지로 x는 탄젠트 y라고 정의를 할 수가 있겠지. 그치? 이 친구를 음함수 미분을 하면은 x를 미분하면 일, 다음 탄젠트 y를 미분하면은 시컨트 제곱 y가 될 것이고, 그다음 dy over dx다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지. 그치? 자, 그래 놓고 dy dx는 바로 시컨트 제곱 y분의 일로 나올 수가 있을 것이며, 자, 시컨트 제곱 y는 바로 뭐라 잡을 수 있어요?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 y라고도 잡을 수가 있다. 고등학교 때 배울 거다. 그럼 탄젠트 y가 뭔데? x잖아? x로 환원시켜주면은 분명히 일 플러스 x제곱분의 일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따라서 y equal 그럼 arc 탄젠트 x를 미분을 하게 되면은 y prime은 일 플러스 x 제곱분의 일 이렇게 만들어진다, 이런 뜻이 되죠. 맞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역삼각함수 중에서 arcsin, arccosine, arc탄젠트 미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